최고가 되는 그 순간까지.
안녕하세요. 소로록 소로록 모든 걸 해결한 남자 손흥민입니다. 오늘은 제이티씨 소로록. 아, 와 이래 안 들어오노? 한 명이라도 들어와야 좀 방송을 하지. 아, 어? Hello. 뭐, 얘 누구? 와, 내 사람 검승이 들어왔나? 와우. 아, 너무 자주 보는 거 아이가? 이 오늘은 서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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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농민이. 아, 오늘 버라이어티 한끼줍쇼 한 끼 얻어먹는 짓을 할 낀데 진짜 주작 없이 할 거니까 진짜 손가락 까딱하지 말고 고정하이소.
또 먹히고.
전화 완판 표정.
뭐? 뭘 또?
피파.
아, 말 걸지 마. 킬 뻔했대.
어, 반응이 없노? 네? 반응이 없노? 동호 친구 맞지? 한 개 줍쇼 촬영할 끼가. 네. 친해져야 될까 이가. 그래 한번 때려봤지 친구끼리. 니도 한 대 때려라. 야, 니 이거 좀 하는데 남자들은 좀 때리면 친해진다 이거. 자, 자, 자. 어, 한 개 촬영해. 빨리 이가.
여기서 내가 밥동무를 만난다고. 와, 야외 무대도 있고 여기 보니까 뭐 배치도 해가지고 자리도 배정해 주는 것 같네. 놀이터, 체육시설, 낙동강도 흘러주고. 보니까 요 오토 캠핑 사이트 해가지고 이만 오천 원, 일반 캠핑은 만 오천 원. 와, 여기 봄이나 가을이나 오면은 진짜 작살나겠다. 단풍도 많이 피고 뭐 또 요거 뭐 벚꽃 같은 것도 많이 피고 매화도 피고, 옆에 보면 원동이 가까운데 뭐 미나리 축제도 있고 뭐 매화 축제도 있고 이러니까 데이트하기 진짜 좋은 것 같다. 여기 와가 뭐 캠핑해가 고기 구워 먹고 살 놀다가 다음날 기분 좋게 일어나가 매화 축제도 보고 뭐 미나리도 정구지랑 같이 해가 먹고, 아 진짜 작살 나겠네. 봄에 한번 더 와야 되겠는데. 와, 자들 뭐하고 있노?
셋.
하나, 둘. 존나 세게
하나, 둘, 셋.
내 차례지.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아!
비가 왜 피하나? 빨리 빨리 빨리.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니 그랬지, 딱 그랬지.
아, 이제 살살 때리자. 니 세게 너무 기 때렸다 이거.
니 둘 세게 때렸다.
아니 기 때렸다 이거.
싫어네.
그럼 나 아니 여기서 아니 차례인데 뭐 아, 피하지 마라.
하나, 하나, 둘, 하나. 아, 맞다. 나 때려, 좀 세게 때려.
아, 니가 이것보다 더 세게 때렸다 이거.
아니, 나 존나 세게 때렸. 나는 이렇게 톡 때렸다 이거. 나는.
어, 싸우지 마라. 이, 아니, 이거 잠시만. 아, 원래 원래 이렇게 노나?
야, 얘 니 약간 개세게 때렸어.
아니다. 그럼 좀 더, 좀 더, 좀, 좀 더 놀아봐라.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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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내가 정정당당하게 닭싸움으로 마지막 결판 짓고 밥 먹으러 가자. 힘 좀 빼야 될까, 이거. 그래. 하- 어, 레디, 액션!
힘들어, 다리 아파. 야.
<laughs> 부동산 한번 들어가 봐야 될까 이거? 맞지? 한 끼만 줍쇼라는 이제 컨텐츠로 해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보통 한끼줍쇼 보셨습니까?
나라 저 이경규 씨 하시는 거, 예, 예.
예, 맞죠. 예. 그거 보면은 보통 이제 여기, 여기 뭐 설명도 좀 듣고 한다 아닙니까?
예.
해가지고 이제 제가 겸사겸사 이제 간단한 설명 좀 듣고 이렇게 오늘 한끼줍쇼 프로그램 진행할 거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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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는 이제 설명만 이제 부동산 보통 들린다 아닙니까?
뭐, 뭐, 뭘, 여기서 뭘 하시고?
설명, 아까 제가 뭐, 제가 알기로는 이제 양산이 지역 난방에다가 좀 날, 난방비도 싸고 등산이라든지 이제 캠핑이라든지 자전거 이런 거 활성화돼 있다 아닙니까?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또 이제 뭐 스포츠 사, 산악단지 이런 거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물금 쪽에. 이제 그거 하다 보면은 이제 다치신 분들이 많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제 그거 치료하기 위해서 또 병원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또 근처에 또 마침 그 부산대학교 병원 갔는데 완전 뼈가 다 으스러지고 이래가지고 치료가 안 된다. 이러면 또 뭐 여기 뭐 김해공항도 근처에 있고 또 뭐 케이티엑스역도 있고 지하철역도 있고 뭐 버스도 다, 다니고 뭐 다른 데로 이제 병원 옮겨가지고 더 큰 치료받기에도 좋고 뭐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뭐 사장님이 뭐 붙여주실 말씀 있나 싶어. 여기 이제 물금읍 이제 소개 좀 해주시고, 예, 뭐 소개 좀 해주시고, 예, 뭐 간단하게 뭐, 예.
<laughs> 나, 나는 뭐 따로 소개할 게 있나, 여기?
출퇴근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편리하다 그지. 여기, 여기 부산에 뭐 공장 다니시는 분도 그렇고 양산에 또 공장 단지도 많고 그지.
그 양산은 이제 뭐 지역적으로 이제 산업단지를 많이 육성을 하고 있고, 많이 만들어 놨고.
예. 예.
그 지금 물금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차로 이제 저 부산으로 출퇴근하는 사람들도 더러 있고.
예. 음. 보통 제가 이제 구독자가 이제 이백만이거든요.
와.
예. 근데 이제 보통 보면은 연령층이 어 보통 이십 대가 많아요. 예, 그렇다 보니까 이제 또 보통 젊은 사람들이 이제 이 방송을 보면은 올 수도 있고 와가 아파트 계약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사장님이 또 뭐 젊은 사람들이 살기 좋다 이런 거를 좀.
응? 양산 옆에 그 이제 유락단지가 진짜 그 송도 환타지처럼 음, 음.
아, 맞죠. 송도 환타지아랑 또 그 아이슬리 그장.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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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설이 이제 더 이제
그러면 좀 젊은 층이 좀 놀기 좋은 그런 막 요즘에 젊은 세대 또 그게 예.
젊은 층 젊은 사람들 놀기 좋은데 저 와서 물어보잖아. <laughs> 젊은 사람들한테 물어봐.
그, 그 있다 아닙니까? 왜 클럽이라든지 뭐 나이트 이런 거는 없습니까?
그, 그, 그러니까 그, 그런 거는 그런 거는 이 연식에서 알 수가 없고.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서로록 서로록 서로로록. 오늘 뭐 첫 타자 마지막 화 될 수 있는데 한번 열심히 한번 해가지고 얻어먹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보자.
예, 네. 알겠습니다.
숟가락 한 개씩 손 쌓게.
예.
네, 감사합니다.
니도 한 개 주고. 니 밥은 먹어야 될까 얘가. 야. 먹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자.
예.
각본 없는 드라마 한 끼만 줍쇼!
저 저건 집 아니죠?
와, 저거 궁전 아이가 저거.
저거 집이가?
야, 저거 가면은 완전 대게 나오고 이럴 것 같은데.
다 씨씨티비. 아니 다 씨씨티비 있다.
안 지은 집도 아직 많을 것 같은데.
여기 좀 뭔가 뭔가 좀 딱딱해 보이지 않니?
집 마음에 안 든다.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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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방되어 창문도 많잖아요.
어, 저기 않네.
창문도.
저 공사하는 것 같은데.
아직 안 아 공사 공사 만드네. 이거 한번 해볼까? 저기 문 잠겨 있는데요?
들어온나?
들어가라.
들어온나? 뭐하는데 뭐 들어온나?
빨리 오라.
아니 행동을 그렇게 하지 말라고 또.
와, 이거 유기농 채소까지.
빨리. 없나 봐요.
안 계시나? 어, 니가 도망가 있으면 못 잡아.
진짜 무서운데 진짜.
씨씨티비 있는데.
아, 못 가겠다. 나 진짜 도저히 못하겠다 진짜.
안녕하십니까. 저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유튜브 하는 소농민이라고 하는데요. 예, 어.
우린 노인네라 그런 거 잘 몰라.
한번 한끼줍쇼 프로그램 보셨잖아요.
어, 예, 예.
그거 보시면 이제 밥 얻어먹는 그런 거잖아요.
예, 예.
근데 제가 일반인인데 오늘 한번 밥 한 끼 얻어먹는 그런 예, 컨텐츠를 해가지고 한번
어. 몇 사람인데?
지금 세 사람이에요.
세 사람이요? 밥이 없, 밥이 없.
뭐 실례 안 된다면 뭐 라면을 끓여주셔도 괜찮고요.
아니, 우리 찬밥 저녁에 먹으려고 그랬는데, 어, 거기다가 라면, 우리는 찬밥 먹고 라면 주기는 좀 미안하잖아.
아, 괜찮습니다. 라면이라도. 예. <laughs> 또 여기 너무 집이 좋으셔가지고 집 구경도 좀 하고 뭐 이렇게 추억 쌓는다 생각하시고.
그래도 왜 다니는
아, 아 그런 새로 새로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도 쉽죠. 밥을 일곱 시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좀 둘러보고 일곱 시쯤 예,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 또 좋은 데 있으면 거기 하고.
아, 예, 알겠습니다. 우선은 감사합니다. 제가 나중에 다시 오겠습니다.
예, 아이고, 내 손자들 같으니까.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어, 뭐하노?
아, 밥 한 끼 주신대.
아, 진짜 감사합니다.
예.
응? 형 멘트 칠 거죠? 어, 어. 기다리라. 지금 도망가면 안 된다.
아니, 니 왜 여인데?
얼굴 안 비춰야 될까, 애가? 조명빨이 안 받나? 야, 버라이어티.
아, 형이 너무 세다 진짜.
야, 아고, 씨, 아까 내 대가리도 때리고 이러더만. 그 자신감 어디가 뺐노? 이런 집에 살아보겠나? 몇만 유튜버 돼야 되겠노?
저 일단 한번 성공한 거예요.
어. 야, 지금 일 승이다, 일 승. 야, 이거 안 괜찮나? 근데, 야.
여기요?
이거 딱 조명빨도 잘 맞고. 맞노, 여기. 문 열어줬다는 거는 이게 지금 오픈마인드라 이런 말이네.
들어오라는 거 아니에요, 들어오라고.
그러니까, 한, 한 들어가 봐라.
네?
얼굴 보여줘야지. 얼굴 보여줘.
뭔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네, 안녕하십니까. 아, 저 다른 게 아니고 혹시 유튜브 보십니까? 어, 혹시 유튜브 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뭔데요?
아, 예. 음, 다, 다른, 다른 게 아니고요. 제가 유튜브 하는 손홍민이라고 하는데, 그 이제 한끼줍쇼 프로그램을 이제 모티브 해가지고 살짝 한번 오늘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
지금은 좀 곤란한데요.
아, 그렇습니까? 아,
애들하고 내가 애 보- 보기 때문에 엄마도 없고.
아, 맞네. 애들이 좀, 예, 지금 어린애들 많은 것 같네요. 아, 예. 아, 보고 오시겠습니다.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어디 가노? 아, 이거 게스트들 기대를 하고 왔는데, 이거 뭐.
그럼 뭐래요 여기서?
아, 오늘 애들이 보니까 많더라고. 막 애들 화면 지르고 막, 어, 나 티비 나온다!
아, 음.
이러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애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그 엄마들도 없고 이래가지고 할머니께서 혼자 모시고 계시는데 좀 버겁다고.
아,
지금은 좀 곤란하겠다.
아.
야, 니 모자가 무슨 피카츄 잡아놓나? 이거 한번, 야, 몬스터 못 던지듯이 한번 해가 비장의 각오 한번 하고. <laughs> 야, 안 놀라셨다, 이가. 얼굴 내밀, 얼굴은 내밀어야지. 자, 앉아봐라. 아니, <laughs> 어디가?
아니 여기가 이제 보통 보면은 부자들이 사는 그런 동네라 하더라고. 갖고 뭐 위에 이제 보면 이 층이다 얘가 보통.
네네.
그 위에 막 새도 주고 이렇게 사는 모양이대.
어, 사자다 사자. 사자. 고양이.
오씨, 저 뭐고? 이걸로 가. 우와, 진짜 여기 독특한 그런 건물들 진짜 많다. 아, 난 랍스타가 먹고 싶은데 어제 보니까 내가 한끼줍쇼를 이십 화 보면서 어제 편집도 공부 좀 하고 어떻게 할지 공부하고 이제 뭐 진행 어떻게 할지 공부하면서 봤는데 그냥 랍스타 가게 하는 사장님 집을 들어갔어. 그래갖고 랍?
아, 그러니까 집이 사는 분이 그 뭐였지, 그 랍스터 사장님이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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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퇴근하고 바로 랍스타를 공수해 온다 해가지고 네. 바로 그 자리에서 랍스타 쪄가지고 이렇게 주시더라고.
와, 훨씬 예쁘다 저거.
와, 저거 예쁘네.
근데 너무 형 너무 큰데 말고 이렇게 좀 약간 그나마 좀 작은 데라도 한번 해볼래?
작은데?
작은 데 이런 데.
작은데? 근데 우리가 작은데 성공했잖아. 끌라트를 좀 높여야 돼. 아, 저 안 괜찮나?
저기요?
어, 저, 와, 내 저런 거 꿈이거든.
저 위에 그런 거 테라스 카페 같이 생긴.
그러니까, 나 저런 거 꿈, 꿈이거든. 집에서 노을 보면서 저 앉아가 그대 한번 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 혹시 티비에서 못 보셨어요?
버스 많이 본 것 같아요.
많이 봤습니까? 너무 예쁘신데요. 아. <laughs> 나 이렇게 차도 있고 테라스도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마당에 정원이 있는 이런 집 진짜 꿈이거든.
와, 까리하긴 하다, 진짜.
여기다가 나는 하나 더 있으면 좋겠는 게 이제 물고기 키우는 그 이제 돌로 돼가지고 그 있다 이가.
아, 아, 어, 우리 엄마 아빠 써.
어, 나 진짜 그런 거 로망이었거든. 여기 한 끼 먹을 수 있을지 한번 해볼게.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누가 한번 눌러볼래?
가위바위보 할까요?
어, 그래. 마지막이니까 버라이어티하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나이스.
그래, 우재가, 어, 오늘, 어,
네, 누르고.
눌리고 멘트 치고.
멘트도 다 치고.
알았어.
아, 진짜, 이걸, 이걸 하자.
아, 멘트는 몰랐어요.
마지막이다.
멘트도 가위바위보 하죠. 멘트도 가위바위보. 에이, 별로 그거 하...
아, 남자 맞나, 진짜.
저, 형 멘트 가위바위보 하죠.
이게.
가위, 가위, 가, 가, 형.
에?
나는 빼도, 솔직히 난 너무 많이 했다, 이거. 그럼 재미없지.
아, 형 저희 게스트인데 형 마지막에 화려하게 장식해야 돼.
아, 예.
가위바위보! 나이스.
아, 좋겠다.
니 멘트 친다, 해.
네, 형, 저 벨, 벨 누르겠습니다, 형 이제.
준비해라, 해. 어.
어, 근데 만약 벨 누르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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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 눌렸어. 내가 멘트 바로 꼬일 것 같은데.
아, 괜찮다, 괜찮다. 무슨, 무슨, 한번 보자. 얼굴 내밀고, 니.
예, 안녕하세요.
어디 가노?
저 안녕하세요. 저 그 유튜브에서 뭐 방송하는 사람인데요. 저 바쁘신가요?
안녕하세요. 저 다른 게 아니고요. 제가 유튜브 하는 이제 소농민이라고 하는데, 이제 뭐 한끼줍쇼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거 좀 모티브 해가지고 한 끼만 줍쇼라는 이제 프로그램 해가지고 어, 아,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뭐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유튜브 하는 이제 소농민이라고 하는데 한끼 줍쇼라는 프로그램 보셨죠?
네.
예, 그거 보면은 이제 뭐 다른 집에 가서 한 끼 얻어먹는 그런 프로 하잖아요. 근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좀, 어, 영상을 좀 띄워보려 하다 보니까 좀 자극적인 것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이제 한 끼만 줍쇼로 해가지고 이제 유튜브에서 모티브 해가지고 살짝 촬영하려고 하는데, 어머 실례 안 되면 오늘 식사는 하셨습니까?
아니요, 우리는 지금 외식하러 나가야 되는.
예. 아, 왜 시간을 나가십니까? 아, 제가 여기 너무 꿈의 집이라 가지고, 예, 한번 이렇게 눌러봤거든요.
네.
예, 우선 뭐, 예.
한, 같이 할 수 있으면 좋았겠는데.
예. 아, 맞죠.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마음만 받아도 고맙습니다. 예, 제가 뭐 다음번에 뭐 성공하면 요 과일이라도 한 개 사들고 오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차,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한번 눌러봐라. 눌리는 거 니가 한번 눌러봐라. 어, 어, 안녕하세요. 저 다른 게 아니고요. 아, 나쁜 사람 아닙니다. 예, 그 제가 유튜브 하는 손홍민이라는데 이제 한끼줍쇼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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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하니 이 세상 끝까지.
이제 한끼 줍쇼라는 프로그램 아시죠?
네.
그 이제 <laughs> 한 끼만 줍쇼라는 프로그램 좀, 예, 따라 해보려고 한번 촬영 중인데 혹시 식사하셨습니까?
네.
하셨어요?
네.
<laughs> 아, 예, 알겠, 알겠습니다. 아니, 야, 니 유튜브 출연하고 싶다더만 뭐, 니 그거 떼라. 그 달린 거 있나?
네? 없어요.
아, <laughs> 존나.
네.
와, 야, 이런 집도 좀 심플하게 괜찮지 않나? 니, 니 장착했나?
네?
장착했나?
네.
한번 가보자.
아, 아, 잠시만. 아, 아, 아유,
<laughs> 했다, 했다, 해가. 한번 가보자. 니, 근데 게스트로 출연하고 싶다 해가 햄이 데려갔는데, 이거 뭐, 화락상도 없고 내 도망만 가고.
아유, 저 혼자 못할 것 같아, 진짜. 나 무서워요, 진짜.
가보자, 빨리 와.
방송에서 보는 거 하게 될 줄 몰랐네.
도망가지 말고. 니 근데 아까 내가 잡고 있었는데 언제 도망갔노?
여기 잤잖아요.
아니. <laughs> 야, 여기 좀 이쁘지 않나?
색깔
이 색깔이 나무랑 엄청 잘 어우러져가지고 우리랑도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아이가? <laughs> 아이가. 그 디자인이 작살난다. 야, 소고기 몰라도 이런 게 다 있네.
저 완전 거기.
어, 예, 안녕하세요. 예.
저희 예, 안, 안 저희가 지금 작업 중이어가지고.
촬영하러 온 기가 뭐, 뭐 경찰가 도둑하러 왔나, 뭐 하러 왔나, 이거. 진짜 요런 게 제 꿈의 집이거든요. 보시면 와, 진짜 디자인이 작살납니다. 이 빛깔 하나하나가 진짜 예술이다. 어? 뭔가 아, 여기 불교 그런 집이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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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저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유튜브 하는 소농민이라고 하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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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끼줍쇼라는 프로그램 아십니까?
네, 예,
그거 보면 이제 한 끼 얻어먹는 그런 프로잖아요. 근데 제가 유튜브에서 한번 일반인이지만 한 끼만 줍쇼로 해가지고 <laughs> 오늘 한 끼 먹는 프로그램을 한번 얻어먹, 그러니까 제 꿈의 집에서 한 끼 얻어먹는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네, 예, 예, 네, 네, 예, 네, 네, 예, 예,
그래서 뭐 혹시 실례가 안 되면은 식사 혹시 하셨습니까?
예. 제가 한, 아니, 아니, 먹진 않, 저희는 저녁을 늦게 먹습니다.
어, 아, 지금 몇 시쯤?
우리 아들이 아직 안 와가지고, 예.
아, 그래요. 식사 혹시 같이 할 수 있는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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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 제가 집사람한테 물어봐야
<laughs>
아, 예, 미안합니다.
아, 예.
안 되겠답니다, 집사람이.
아, 안 되겠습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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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편집님 감사합니다. 예.
예.
동우야. 예.
너 이거 이거 왜 지금 하는지 네가 내가 그냥.
보세요. 야, 이거는 애기, 애기는 전용 자가용 주차장이다. 혹시 안 된다 할 수도 있다고. 그, 지금 어머니 밥 지어가지고 일단 이거 만약에 밥 고장할 수도 있고. 그렇다 이가. 어찌 될지 모르잖아. 아, 이제는 좋은 게 해가 졌다 이가. <laughs> 해가 졌다 이가. 이거 어, 켜져 있지. 어, 그래 조심히 들어가라. 이 집은 맞지? 이런 집에 살면은 진짜 와, 이게 뭔데? 궁궐이가. 와, 야, 이거 돈이 얼마나 있어야 되는 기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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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어디 가노? 또 어디 가노? 식구도 나오시고. 이 층은 이제 청소가 안 돼가지고 못 보여주시겠답니다. 그래서 오늘 일 층만 구경하는 걸로, 여기 한번 계단만 한번 보고 일 층만 조용하게 밥 먹고 가는 걸로. 네.
거들 거 없습니까?
아유, 이제 저 식사해야 앉아서. 어.
어깨라도 좀 주무르실까요?
괜찮아, 괜찮아. 어서 밥 먹어 준비나 해.
오늘 어디가 좀 안 좋으십니까? 제가 또 이걸 좀 배워가지고. 예.
응.
<laughs>
아유, 노인이라서 안 좋은데 천지.
뭐 한, 한 시간 반씩 드리고 가야 되겠는데.
아, 아,
괜히 번잡스럽게 해드릴 거 아니에요. 어머니도 식사 같이 하시지?
아니, 아니, 아니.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끼줍쇼 오늘 성공했습니다. 성공. 한 엑스포 해드립니다. 아니, 어머니 너무 이거 진수성찬입니다.
수저도 그걸로 하면 꺼지나?
어머니 제가 한끼 촬영을 좀 많이 해봤거든요.
응.
근데 네, 이때까지 주시는 데 중에서 제일 잘 나왔습니다.
해봤어요?
반찬이. <laughs> 진짜 예. 감사합니다. 마음 <laughs> 일 층에는 어머니 아버님 계시고 이 층에는 아 그렇게 넓습니까?
응, 응. 저기들.
위에가?
뭐 주려고 했는데 생각이 안 나.
아 아니요 아니요.
아, 내 수육을 해놨는데.
오늘 뭐 저녁에 뭐 먹고 싶은 거 있나?
소고기요.
저 소고기. 죄송합니다. 저희가 먹은 거. 어머니 손맛이 들어간 수육. 어, 예. 어, 더, 더 주시는 겁니까?
줄까봐. 응, 줄까봐.
예, 아니, 아니.
지금 한참 많이 먹을 날이잖아. 내 손자들 같으니까.
감사합니다. 아, 진짜 다녀보니까 어머니 같은 분이 좀 드뭅니다. 비주얼 짱짱합니다.
할머니 집에 왔다 생각하고
어머니, 그러면 요거 김장하신 겁니까?
샀어.
<laughs> 음, 힘들지, 그거 하는 거.
요새 김장도 안 해, 이제 늙어서. 그전에는 해서 뭐 아들, 아들도 주고 뭐 했는데 이제 지금 팔십이 다 돼.
예전이나 뭐, 예. 어, 근데 어머니, 와, 엄청 고우신데요.
영감, 영감도 그렇고.
예.
정정하신.
저는 그렇게 안 봤습니다. 어머니가 너무 잘해주시니까 이게 왜 개인 방송 그거 있거든요. 주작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짜고 친다. 이 사람 원래 밥 주기로 돼 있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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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래서 어머니 너무 <laughs> 잘해주시니까 지금 예, 다른 사람 보기에는 이거 이거 그래 진짜 할머니 아이가 이래.
어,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고. <laughs> 엄마, 우리한테는 짜고, 짜고 치는 고스톱 그래야 알아들어.
<laughs> 예. 아, 그래, 짜고 치는 곳은 맞지?
어.
근데 진짜 못, 못 믿을까봐 맞죠?
음, 음.
먹는다 했지. <laughs> 또 하고 있어.
어머니 너무 음식들이 정갈하고 맛있어가지고.
응.
어머니 이래 밥 주시다가 따, 다른 사람 도움을 좀 몰리 오니까.
저쪽이네 또.
아, 어머니 이거 감자가 어떻게 한 겁니까? 음, 색깔이 좀 그럴싸한데.
아니 내가 택배 부탁한 게 있거든.
아,
어, 택배 올 거라고.
그 택배 기사인데 원래는 안 줄라 했는데 제 잘생기가 주는 것 같아요.
응, 응. 그런 것도 있어.
아, 그렇습니까?
응.
어머니 제가 설거지 한 번 하고 왔어요.
그런 거 억지로 하지 마.
아, 요거 하는데 얼마 걸립니까? 한 오, 일 분?
아니 아니.
진짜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잘 성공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고 너무 이러면 미안해서 안 돼.
복 많이 받으세요.
됐어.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승승장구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승승장구하세요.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다른 게 아니고 제가 뭐 죄송해가지고 요거 음료수 한 개 하십니다.
에? 무슨 돈도 아직 못 벌면서.
아, 괜찮습니다. 요거 작은 성인데 뭐 하나 하고 이게 얼마 안 합니다.
응, 고마워요. 마음으로.
뭐 비타민 충전하셔가지고 더 건강하시라고 비타오백 그냥 샀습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laughs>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서로록 서로록 서로로록.